자, 이번 클립에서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 광고 문구와 이 영화 제목을 가지고 한번 비틀어서 해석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거 관련해 가지고 우리나라 언론이 이 언론의 본질 속성에서 어떤 부분에서 조금 벗어나 있는지를 한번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Excellence in Flight. 지금 뭐 말 많았죠? 대한항공, 그게 뭐 오너들 딸, 땅콩회황 이런 사건도 있었잖아요. 자, 먼저 Excellence in Flight, flight이 비행이라는 뜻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비행에서 아주 우수한 이러지만 요 플라이트이 우리 날다의 명사형, 플라이 명사형도 됩니다. 하지만 flee, 도주, 도망하다라는 뜻이죠. 요놈의 명사형도 됩니다. 그러면 뭐야? 비행에 있어서 아주 뛰어난 차별화된 어떤 서비스 이런 거를 제공하겠다는 게 되겠지만, 그게 아니면 비틀어 보면 이거 도망가는데도 아주 끝내준다라는 뜻이겠죠. 이런 식으로 단어가 이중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걸 뭐라고 합니까? 중의성이라고 하죠. 그걸 바로 ambiguity라고 하잖아요. 요거의 형용사 ambiguous 이러면은 애매모호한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대한항공 하면 딱 땅콩회황 사건이 떠오르실 텐데요. 정확히는 이게 땅콩회항이 아니죠. 땅콩이 아니죠. 마카다미아 너트라고 하고 미국의 퀸즐랜드, 거기에서도 또 뭐 많이 나나 봅니다. 그래서 퀸즐랜드 너트라고 하는데, 이 마카다미아 너트는, 마카다미아는 정확히 상록수 나무입니다. 나무에서 나는 견과류이기 때문에 땅콩이 아니죠. 우리 흔히 아는 땅콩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peanut 아닙니까? 그 다음 또 walnut 이러면은 호두고요. 뭐 chestnut 이러면은 이게 뭡니까? 밤이잖아요. 우리 스페인 댄서들이 요 밤의 모양을 닮은 이 악기를 만들어서 춤을 출 때 써먹었다고 하죠. 그게 바로 캐스터넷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나라 이 언론사에서 충분히 확인해 볼 수도 있을 부분이었는데 그냥 뭐 신문이다 방송이다 할 것 없이 모두 다 이렇게 했었죠. 자, 근데 그 시점에 이게 국제적인 이슈화 되었기 때문에 영국의 세계 최고의 공영방송 BBC에서는 그 사건을 Nut Rage 이래가지고 이렇게 보도를 했거든요. 이 레이지가 격노, 화나다, 너트가 그러면 너트 견과류 아니냐? 견과류도 되지만 이게 이집트 신화에서는 하늘의 여신입니다. 자, 그 뭐 세상 딸내미가 하늘의 여신은 아니겠죠. 하지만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우리나라 항공, 굴지의 항공, 우리나라에서는 이 항공사의 오너의 딸이다 보니까 이 오너가 화난 모습을 Nut Rage 아주 적절하게 잘 표현을 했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뭐 이런 사실관계도 확인해 보지도 않고 이 땅콩 회항이라는 거, 우리나라 언론의 이 수준이나 뭐 이런 정도를 나타내준 말 아닙니까? 여기 보면 자, 그 다음 또 우리나라 이 AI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실 텐데요. 왜 언론에서 AI를 꼭 굳이, 자, AI가 두 가지가 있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Artificial Intelligence 이러면은 이게 바로 인공지능이고요. Avian Influenza 이러면은 이게 바로 조류독감 아닙니까? 자, 인공지능 조류독감, 이 글자 네 자로만 표기해도 우리말을 충분히 의미를 더 잘 살려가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왜 굳이 뉴스에서조차도 신문에서조차도 굳이 AI라고 할까요? 이렇게 뭐 외래어를 많이 쓰면 그 내용의 신뢰도가 올라갑니까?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우리나라 뭐 지금 뭐 10대들 말의 오염, 언어의 오염이 심각하다고 하지만 이 언론사에서도 그 일정 부분 그 몫을 담당하고 있지는 않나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MBC, KBS, SBS 보십시오. 그게 뭡니까? 거기에 B가 broadcasting, broadcast의 의미인데요. 요게가 자, 모스가 전신 부호를 개발을 하고요. 그 이후에 무선통신을 마르코니라는 이탈리아 사람이 개발을 했죠. 그걸 이용을 해서 미국의 이 대서양과 미국 본토를 중심으로 대서양과 태평양을 누비고 있는 이 미 해군들에게 이 신속 정확하게 교신을 하기 위해 광범위하게 신호를 던진다라는 의미에서 미 해군에서 처음 이 단어를 사용했거든요. 그럼 자, 신속 정확이라는 말, 이 신속 정확이라는 말의 의미를 되돌아봐도 우리나라 이 언론에서 땅콩회항이다, AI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원래 이 broadcast의 의미에 좀 걸맞지 않지 않냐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는 이거 법률 용어, 이 미필적 고의라는 언론의 미필적 고의라는 말을 한번 적용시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미필적 고의는 영어로는 뭐 gross negligence라고 하죠. 이 negligence가 원래는 수렵 채집 생활을 할 때 음식을 모아온다, 와야 하는 게 주 업무일 거 아닙니까? 그 음식을 모아오지 않다라는 의미에서 직무 태만이 나옵니다. 자, 미필적 고의라는 게 뭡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하는 거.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 이 언론이 한번 되짚어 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사안에 대해서. 자, 그 다음 이 Bad Boys, 나쁜 녀석들이라고 하죠. 자, 근데 그거 보십시오. 두 주인공이 다 경찰입니다. 경찰 나쁜 짓 합니까? 아니죠. 둘이 콤비를 이루어서 어떤 사안이나 사건을 해결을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원래 이 배드라는 이 말 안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대단한, 멋진, 끝내주는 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요 Bad Boys가 뭐냐? 멋진 녀석들, 끝내주는 녀석들, 뭐 물건들, 이 정도로 해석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말, Korea is bad, 한국은 나빠요? 아니죠. 한국은 멋지다, 끝내준다. 자, 이걸 언제 했느냐?
1988년도 우리나라 서울 올림픽을 했었죠. 그때 미국의 선수단이 입국을 하면서 저는 선수단복 앞에 딱 Korea is bad라고 새겨왔었는데 그때 언론에서 또 어떻게 했습니까? 한국이 나쁘다니. 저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러면서 불만을 토로하는 기사를 막 냈죠. 그런데 이건 보십시오. 미국에서 남의 초상집, 아니, 잔치집에 초상집 분위기를 내기 위해 온 거는 아닐 거 아닙니까? 초치로 온 건 아닐 건데, 그러니 이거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단어 위주의 그런 어떤 영어 공부를 하기 앞서 먼저 공부를 하려면 이 언어의 저변에 깔려있는 이 문화와 의식을 먼저 선행해서 공부해야 되지 않나를 보여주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그거를 확인도 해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그냥 우리가 배운 그대로 보는 그대로 믿는다고 그대로만 가지고 해석을 해서 뭐 웃지 못할 이런 해프닝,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요 참고로 요 너트는요, 견과류지만 이 nut가 nuts가 되면요, 여기가 미친이 됩니다. 자, 우리 바나나라고 하잖아요. 그 banana, 자, 요것도 복수가 돼도 요것도 미친이 됩니다. 자, 미친이라는 단어, 우리 insane이라는 단어도 있죠. 뭐, mad라는 단어도 있고요. 미쳤다 이럴 때 crazy가 있죠. 뭐, freak도 있고요. 우리 달의 기운이 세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음의 기운이 세져서 미친다죠. Lunatic. 우리 팬이라는 단어에서도 어디에 미쳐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fanatic. 이런 단어들이 다 나온다는 거 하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요 gone with the wind 이러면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뜻인데 이 wind가 바람 말고 또 이 방귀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뭡니까? 뒤집어 보면은 아, 방귀와 함께 사라지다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는데, 자, 여기 참고로 여기에 여주인공 비비안 리 아닙니까? 그 여주인공이 그 극 중에서 사랑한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 이름이 애슐리 윅스라고 있는데 이 여러분들 이거 우리 음식점 애슐리라고 있죠? 그게 그 주인공 그게 이름에서 나왔다라는 거. 자, 그러면 우리 방귀 끼다 이럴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 Break the wind. 자, 그 다음 뭐 fart라는 단어도 있고요. Cut the cheese라는 단어가 있죠. 치즈를 이 만든 거 전통 형태로 만드는 치즈 보십시오. 굉장히 딱딱합니다. 그걸로 뭐 이 자르기 위해서는 칼과 뭐 톱을 써서도 막 하죠. 이 칼로 자르다 보면은 이 생리현상 중에 방귀 끼는 소리처럼 들린다고 해서 이 cut cheese 여기도 방귀 끼다가 되고 우리가 참고로 생리현상 중에 하나 알아봐야 될 게 burp 트림하다죠. Belch 트림하다 아닙니까? Yawn 이러면은 하품하다죠.
Sneeze 이러면은 뭡니까? 재채기 하다죠. 자, 요거는 의성어입니다. Hiccup 이러죠. 우리는 뭐 딸꾹질, 딸꾹딸꾹 이러지만 그들은 hiccup hiccup 이래서 그 소리에서 나왔다라는 거. 자, 그러면 여기에 gone이라는 단어도 한번 go, went, gone 아닙니까? 자, gone 하면은 go, went, gone인데 저거에서 쓸 수 있는 우리 속담 표현이 하나 있죠. Let bygones. Bygones는 지나간 과거라는 뜻입니다. Be bygones 이렇게 표현하면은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로 내버려둬. 과거는 과거로서 묻어둬. 이런 표현이 되고요. 자, 우리 movie goer 이러면은 이게가 바로 영화광이 되거든요. 영화를 자주 보러 가는 사람. Theater goer 이래 보면 연극광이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 광에 해당하는 단어를 몇 개를 한번 우리 뒤집어 확인해 보면 우리 스포츠와 관련해서는 buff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죠. 어디 어디에 푹 빠져 있는 사람. 자, 전자기기 이런 데 빠져 있는 사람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freak도 쓰고요. 컴퓨터 뭐 이런 데 빠져 있는 사람 괴짜라고 하죠. 그걸 또 geek이라고도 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우리 또 어떤 사람한테 팬일 때 팬이잖아요. I am a big fan of you 이러면은 당신의 광팬입니다. 이게 이렇게도 나오고요. 그 다음 우리 또 어디에 푹 빠져갖고 중독된 사람은 중독자, addict를 쓰죠. 그 다음 일반적으로 푹 빠져 있는 사람은 뭡니까? Maniac 아닙니까? Mania는 형용사고요. Maniac이 정확히 명사죠. 이 maniac 대신에 정확히 쓸 수 있는 게 enthusiast 이런 단어도 있다라는 것. 자, 요거와 관련해서 우리 이 영화다 또는 뭐 광고 문구다 이거와 관련해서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